무지하게 찾아요. 하루에 한 팀씩은 와요. 어제도 왔고. 다른 건 잘 안 해요. 팝업은 문의가 많고. 10평에 1,000만 원 정도 달라니까 한 달에.
평당 100만 원 정도 잡으시면.
한 달.
유통업계뿐만 아니라 의류, 식품업계에서 최근 가장 눈독을 들이고 있는 곳 바로 성수동입니다. 팝업 스토어의 성지로 떠오르면서 임대료가 치솟고 있는데요. 성수동에서는 지난주에만 열린 팝업 스토어만 무려 53곳입니다. 그 전주에는 무려 58곳이 팝업 스토어를 운영했습니다. 올 들어 매주 새로운 팝업이 60개씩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팝업 스토어의 성지입니다. 날씨가 비교적 쌀쌀해진 11월 말 주중 낮 시간대에도 MZ세대들로 바글바글합니다. 일본인 동남아시아 관광객뿐만 아니라 서양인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는 명동 못지않은 관광지로 자리 잡았다는 걸 체감할 수 있는데요.
외국인이 많은 건 맞는 것 같고요. 서울에 있는 다른 곳보다 좁은 공간에 밀집되어서 뭔가 많은 느낌이 들었고요. 곳곳이 예쁜 것 같아요. 예전에 보면 크고 약간 화려한 곳을 선호하는 분위기였는데 요새는 또 사소한 가로등이나 뭐 이런 소품 부분에서도 다른 분들이 좋아하시는 거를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성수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팝업 스토어는 웹페이지의 팝업창처럼 단기간 운영됐다가 사라지는 오프라인 매장을 의미합니다. 통상 2주에서 6주 정도 운영되는데요. 길게는 3개월에서 6개월까지 운영되기도 합니다. 성수동 팝업 스토어는 버버리, 자크미스, 샤넬, 선양소주, 동대문 엽기떡볶이 등 식품, 의류, 화장품, 주류 등 분야가 상관이 없습니다. 대기업뿐만 아니라 럭셔리 명품업체까지 성수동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행사 같은 거 많이 하고 예쁜 곳 많고 문화 즐기려고 오는 거지 않을까. 연령층이 많이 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신세대 문물이 많다 보니까 많이 찾는 거지 않을까요.
성수동 다른 수익형 부동산 시장은 잠잠하지만 팝업 스토어만큼은 다릅니다. 하루를 멀다 하고 기업 관계자들이 찾고 있습니다. 현지 중개업소들도 팝업 전문 중개거래소라는 점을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연무장길 곳곳에는 팝업 단기 임대 문의가 적힌 팻말과 플래카드, 홍보물 등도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성수동이 기업들의 팝업 격전지로 떠오르면서 단기 렌트비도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불경기로 비용 통제에 여념이 없는 기업들도 성수에서만큼은 마케팅 비용을 쓰는 걸 주저하지 않습니다.
무지하게 찾아요. 서울도 한 팀 왔다 간다. 하루에 한 팀씩은 와요. 어제도 왔고. 거의 찾는 분들이 팝업을 많이 찾아. 다른 건 잘 안 해요. 팝업은 문의가 많고.
성수동 지난 2분기 공실률은 5.8%로 명동, 홍대, 강남, 가로수길 등과 비교해 훨씬 낮았습니다. 단기 임대 대관료는 비인기 매장의 경우 1일 300만원에서 500만원대, 프리미엄 매장인 경우 보통 1일 1,300만원에서 1,500만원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300평 단위 대형 매장 일주일 임대료는 1억 원이 넘습니다. 인테리어와 마케팅비를 포함하면 보통 일주일 비용이 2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인플루언서나 셀럽을 초청하면 수천만 원의 추가 섭외 비용이 또 들어갑니다. 단기간 임대하는 팝업 스토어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 등의 제약을 받지 않아 임대료 인상에 제한이 없습니다.
억소리가 나는 주단위 임대료에도 내년 초까지 자리가 없을 정도입니다. 업계에서는 이 같은 팝업 마케팅의 인기가 예정된 수순이었다고 말합니다. 코로나 엔데믹 이후 오프라인 경험을 중시하는 소비자가 늘어나면서 그들을 불러들일 미끼 컨텐츠로 낙점된 게 바로 팝업 스토어라고 설명합니다. 팝업 스토어는 매장 자체가 하나의 광고판입니다. VIP 손님들의 방문과 매장 디스플레이가 볼거리를 제공하고 오프라인 공간을 찾아온 소비자들의 인증샷이 인스타그램 피드를 가득 채웁니다.
상품을 판매하는 시대에서 고객의 경험을 제공하는 시대로 이제 마케팅의 패러다임이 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고객한테 브랜드를 체험하고 경험하게끔 하는 공간이 필요한데 그런 팝업 스토어가 그 오프라인에서의 직접적인 만남을 제공하기 때문에 팝업 스토어를 방문한 고객들이 팬덤이 형성되면은 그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도 높아지고 굿즈를 산다거나 하면서 그 브랜드를 계속 지지하게끔 되는 게 요새 이제 마케팅 메커니즘이거든요.
성수동은 MZ세대를 비롯해 해외 관광객, 국내외 유통 바이어까지 몰리면서 B2B와 B2C 컨텐츠 홍보의 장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독립형 팝업은 처음에는 브랜드를 알리기 힘든 중소업체를 위한 마케팅 수단으로 시작했으나 이제는 대기업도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마케팅 수단으로 발돋움했는데요. 일각에서는 팝업 스토어와 대기업 브랜드 위주로 쏠리면서 다채로운 컨텐츠로 승부하는 성수동 특색이 점차 희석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고정 고객, 팬덤을 오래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